최신 노트북 추천 스냅드래곤으로 성능을 높이세요. 여러분의 일상에 날개를 달아줄 혁신적인 노트북 에이수스 비보북 S15를 소개합니다. 휴대할 때 무거워서 불편하거나 작은 화면으로 몰입이 어려우셨다면 이 노트북이 그 모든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에이수스 비보북 S15는 최신 스냅드래곤 1세대 프로세서로 놀라운 속도를 자랑하며 단 1.42kg의 경량으로 언제 어디서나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39.6cm의 대형 화면으로 완벽한 시각적 경험을 선사하죠. 현재 사용자들은 이 가벼운 비보북 S15 덕분에 출퇴근길이 훨씬 더 편안해졌다고 입을 모읍니다. 또한 넓은 화면에서 영화를 즐기며 몰입감에 감탄했다는 후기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비보북 S15의 혁신적인 매력을 만끽해보세요. 비보북 16은 성능과 이동성을 모두 원하는 고객님들께 혁신적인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무거운 노트북을 포기하거나 저성능 제품을 사용하던 불편함에서 벗어나세요. 최신 스냅드래곤 CPU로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며 단 1.88kg의 가벼운 무게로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넉넉한 16인치 화면으로 더욱 풍부한 시청 경험을 제공합니다. 실제 사용자들의 후기를 보면 성능과 경량이라는 두 가지 장점을 동시에 경험했다고 합니다. 또한 넓은 화면이 작업 효율성을 크게 높여준다고 하네요. 비보북 16으로 성능과 이동성의 완벽한 조화를 느껴보세요. 최신 성능의 에이수스 젠북 A14 완벽한 선택입니다. 업무나 게임에서 속도 저하와 저장 공간 부족 문제로 고민 중이신가요? 에이수스 젠북 A14 UX3407QA SB296W는 최신 스냅드래곤 CPU와 16GB 램으로 매끄러운 멀티태스킹을 자랑하며 512GB SSD로 넉넉한 저장 공간을 제공합니다. 게임과 업무 중 느껴질 부하를 줄여 귀하의 시간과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사용 후기를 보면 업무 속도가 2배 빨라지고 게임에서도 렉 없이 즐겼다고 합니다. 현명한 선택, 에이수스 젠북 A14로 최상의 성능을 누리세요.